올라가 소리 한번 질러봐. 처럼 이렇게 가슴을 펴고 다리 잡아라 빠빠빠빠. 이쁨은 슬픔이 엇갈리고 가져다 용기가 넘쳐대고 만나다 이별 나누면서 이렇게 우린 사랑하고 정리할 때도 있고 원망했을 때도 있어. 다 정말 누구나 이렇게 살아가니까 이렇게 사는 거야. 시간 달리는 세상 속에서 내일이 다시 찾아오기에 우리는 희망을 안고 사는.
칠십사 킬로그램급 마산 해원체육관 칠 전 오 승 이 패 이상관. 이에 맞서는 팀매드 소속 칠 전 오 승 이 패 청코너 이우석. 자, 일 라운드 세컨 라운드.
가만히 있으면 안 돼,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상대 밸런스 없다, 상대 밸런스 없다. 올리라, 올려.
사랑이 아니야.
그렇지, 밸런스 없다. 하나 더 올려, 하나 더 올려. 푸시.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그래.
가슴 바짝 올리고.
줘. 손주 나면 줘.
자, 한번 올려. 푸싱, 푸싱하고 올려.
그렇지.
상대 밸런스. 나이스. 자, 상대 진짜.
손 쓰고 킥 해야 돼. 손 쓰고 킥.
아니 붙지 마라.
자, 다시 한번 우리 선수들에게 힘내라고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자신감이 넘칩니다. 아, 중간중간에 예, 박수 좀 많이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삼 라운드 세컨 아웃! 이 라운드입니다.
그렇지. 떨어질 때 와이프로 잡아.
힘 빼지 마라, 힘 빼지 마라. 많이 뺄 필요 없어.
그래, 그래, 그래.
그렇지, 나이스, 잘했어.
잡아봐야 점수 없다. 잡지 말라니까.
봐봐, 머리가 뒤로 가 있다. 머리 빠져있다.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한 번 더. 야, 상대 지쳤어. 상대 지쳤어. 그렇지. 호흡 필요하고 가볍게, 가볍게 가서 길게 갈 필요 없어. 멈추지 마. 멈춰. 멈춰있으면 안 돼. 멈춰있으면 안 돼. 그렇지. 머리만, 머리, 머리만 밀어주고. 그렇지. 자, 계속 밀고 온다. 베이스 떨어졌다. 오예! 한 번 더. 그렇지. 자, 가드 올리고. 가드 올리고. 가드 올리고. 가드 올리고. 우선 가드 올려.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킥
받아주지 마. 받아주지 마.
밀고 때려, 밀고 때릴 거라. 밀리면.
그래, 그래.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제자리 있지 말고.
바로 오른손 줘, 오른손 막. 그래, 오른손 줘, 오른손 바로. 그래.
없어, 없어.
일부러 넘어지면 안 돼.
넘어진다. 머리, 머리 뒤로 빠지고.
그렇지.
그렇지, 힘 빼지 마.
오케이. 킥까지.
우선아, 가드 올려. 가드 올리라고. 가드 올리라고.
또 오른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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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손.
그렇지. 나이스. 푸싱하고, 푸싱하고 뭐 해야 돼? 푸싱하고 뭐 해야 돼? 중앙으로 나와. 중앙으로 나오라고. 돌려, 돌려, 돌려.
이 팀 매드 이우석 승! 시상은 구청재 김병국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팀 매드 이우석. 자, 기념사진 찍겠습니다. 기념사진 찍겠습니다.
청코너 육십삼 점 오 킬로그램 십일 전 팔 승 삼 패 키 백칠십육 시합 체중 육십삼 점 오 킬로그램 챔피언 김준서. 이에 맞서는 도전자 십일 전 팔 승 삼 패 키 백칠십육 킬로그램 시합 체중 육십삼 점 오 킬로그램 도전자 팀매드 박준서. 양 아, 사이드에 물을 좀 많이 좀 뿌려, 뿌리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선수들이 넘어지고 다칠 수도 있습니다.
챔피언입니까?
아니, 오늘 결정적인 챔피언. 다른 협회 챔피언. 다른 협회.
세컨 아웃!
이 페이스만 다 지키고 있어.
방어 연습하는 거 많이 했지 나랑. 좋아. 이 들어오면 킥 카운터 편하게. 가볍게 가볍게 천천히 하면 들어가서 데미지.
천천히 해라, 천천히 준서. 천천히.
천천히 하면 돼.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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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가볍게 가볍게.
손만 올리고.
들어오면 카운터 치는 거 기억하고. 킥 찬다. 뒷발 킥 잘 나온다 지금.
밑에. 밑에 보이네.
뒷발 킥 찬다.
오케이. 팀에도 화이팅! 팀에도 화이팅! 주먹함 던지고, 주먹함 던져야지. 주먹함 던지고, 준서. 손 던지고 가야지. 그래, 마. 그래, 손을 던지주고 가야지.
가볍게 가볍게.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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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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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앉아.
일 분 오십 초. 일 라운드 일 분 오십 초 만에 코코너 팀매드 박준서.
육십사, 육십삼 점 오 킬로그램급 챔피언 결정전에서는 팀 매드 박준성 선수가 일 분 오십 초 만에 승리를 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관장님들께서는, 프로 선수 관장님들께서는 저, 어, 탈의실, 탈의실로 좀 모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관장님들, 박준성 승! 챔피언 벨트가 주어지겠습니다. 자, 트로피 순서가 있겠습니다. 증정식 순서. 또 계속해서 어, 축하 무대가 이어지겠습니다. 우리의 노래, 우리의 가락, 고전. 오늘 우승하신 칠십 킬로그램급 홍코너 팔 전 칠 승 일 패 팀 매드 장여진. 이에 맞서는 청코너 팔 전 칠 승 일 패 거저백호의 김희선.
앞에 보고 앞에 보고. 킥 다음에 다 돌아 따라온다. 여진아 일 분 지났다. 호흡하고 호흡하고 천천히.
가만히 있을 때 바로 가는 게 니가.
자, 상대 무조건 직진 공격이다. 직진이 들어오잖아.
키까지.
걸어, 같이 한번 걸어봐. 안 되면 안 되면 걸어. 나이스. 받아들여. 같이 걸어야지 여진아.
무릎 가있지 마.
받아들여.
힙을 뭉덩이 잡히면 되잖아. 딱 돌도 흔들어 잡히면 막.
펀치까지 따라가봐. 펀치까지. 펀치까지.
이 거리 주지 마. 돌려. 밑에 가야지, 밑에. 안.
앞발 나온다.
또 들어오잖아, 또. 그렇지.
앞발로 그렇지. 중심 무너진.
그렇지.
계속해.
그 펜 들어가 네가 맞춰. 그렇지. 턱 땡기고 임마. 턱 땡기고 네가 해. 네가 해, 뭐 네가. 가야지.
뭐야?
무릎 가야지 마. 하기 싫어?
계속.
계속 가.
계속해.
무릎 가야지.
Can't find a way to work it round, and all that's left this
Final round.
올리고 턱 땡기고 쳐다봐 끝까지. 네 마음대로 해.
그렇지. 계속 가.
우리 주지 말고.
자, 기다리고 있으면 앞발 나온다. 자, 방금 했던 방금 얘기했다. 그렇지. 올라오 들어온다. 들어온다.
밀어. 바로 밀지.
다시. 네가 가. 기다리고 있어. 십 초. 야, 상대방 기다리고 있잖아. 계속 가.
인종 사서실장님이신 허민 스님께서 시상식을 해주시겠습니다. 홍코너 장여진. 오늘의 빅매치 육십삼 점 오 킬로그램급 타이틀 매치를 거행하기에 앞서서 오늘 이 대회를 위해서 입니다.
가서 인사 인사 인사드리고 온나? 인사 인사드리고 와. 살아있네.
잠시 쉬어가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삼 킬로그램급 홍코너 팔 전 오 승 삼 패 팀 매드 소속의 유재현 팔 전 팔 승 전승을 기록하고 있는 거제백호의 청코너 김민호.
돌리고. 왔다 왔다 기본. 그럼 이쪽에 있자, 이쪽에. 이쪽에 지금 머리 써. 팽. 어? 그렇지. 강 위로 가야 돼.
경기 도중에 잠시 잠시 멈추는 분은 광장의 중심부.
위로 가야 돼. 어? 바로, 바로 나, 바로, 바로. 바로, 바로. 기본아, 오른발.
그렇지, 나이스.
뭐야? 싸이, 싸이, 싸이. 디, 디, 디. 타, 행.
네가 먼저 가야 돼. 네가 먼저 가.
싸이, 횡, 횡, 횡. 왼손하고 오른손.
어, 제자리 있다, 제자리 있다. 이 강하게. 제자리 있지 마. 에이, 빼고 가, 빼고 가면 안 된다고.
빼고 가면
여기 다리 있다, 앉아야.
오른발, 오른발 나오잖아. 또 오른발 나오잖아. 올리고. 자, 하고 있어.
사십 초 나왔어, 사십 초.
네, 제가 먼저 가야 돼.
잡아, 나이스.
시계 놔두지 마. 앞으로 나올 거야. 이기면 돼. 그래. 뒷발, 뒷발 간다.
마지막 라운드 다 해.
들어가.
시작을 하겠습니다. 아, 이번 경기는 청코너 승! 제삼 경기는 거제 백호의 김기범 선수의 승으로 끝났습니다. 자, 박수 좀 보내주십시오. 자, 계속해서 사 경기.